안녕하세요. 살사계의 머리띠 나자레노, 나자레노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한 그 살사의 기본적인 스텝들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사실 집에서 굉장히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일반적인 몇 가지 어, basic, 이제 사이드 스텝, 그 다음 이제 어, 여자들이 많이 하는 거긴 한데요. 인사이드 턴, 그 다음 아웃사이드턴, 요 정도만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아, 빼먹었네요. 라이트턴, 레프트턴. 네, 여기까지. 그럼 총 여섯 가지 기본적인 스텝이 되는 거고요. 이 스텝들을 잘 하시면은 하나의 패턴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알려드리는 건 사실은 이제 혼자 이제 연습하는 스텝이고요. 이제 남자분과 또는 여자분과 추실 때 이 스텝들을 다 쓸 줄 아셔야만 춤을 추실 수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설명드리면 basic인데요. 어, basic은 아주 쉬워요. 그냥 걷기를 잘하면 되는데, 그럼 걷기를 잘하면 되면 그냥 이렇게 걸으면 되는 거 아니냐? 네, 맞아요. 이렇게 걷는 거예요. 너무 쉽죠? 예. 근데 살짝 이제 무릎을 bounce 할 수 있게, 살짝 무릎을 스냅을 줄 수 있게 무릎을 아주 미세하게 살짝 구부리고요. One, 이 발이 앞으로 갈 때 골반을 살짝 트는 거예요. One, two. 그래서 이게 살짝 웨이브를 주는데 이 웨이브가 허리를 쓰면 안 되고 골반이 이제 살짝 움직이는, 예, 그 웨이브를 쓰는 거고요. 그래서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식스 할 때 가장 counting이 길어지는데, 어, 왜 길어지냐면 그 이유는 이제 같이 남자와 여자 파트너 출 때 명확한 사인을 주기 위해서 타이밍을 길게 끌고 가는 거죠. 네, 그 부분은 좀 이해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어, 기초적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시 basic을 보여드리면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식스 카운트를 더 길게, 예, 약간 엇박을 주듯이. 그래서 투 카운트도 살짝 길게. 그래서 보여드리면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예, 식스는 최대한 끌, 끌어서 가는 거죠. 그럼 그 음악을 이제 가지고 노실 수 있게 돼요. 네, 그리고 예, 이게 basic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스텝은 아주 쉬워요. 네, 너무 쉬워요. Basic을 하다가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사이드, 쓰리, 파이브, 사이드, 쓰리. 네, 이게 답니다. 너무 쉽죠? 옆으로 그냥 가면 돼요. 이렇게 체중만 살짝 왔다 갔다. 네, 네. 그래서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원, 투, 쓰리, basic 하다가 사이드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근데 춤을 잘 추게 되시면은 어, 나중에 이제 골반이나 이제 사이드 스텝을 하더라도 굉장히 이제 이 move를 많이 쓰게 돼요. 그 다음 단계는 right turn, left turn. 자, basic 하다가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Right turn은 원. 그냥 돌면 돼요. 오른쪽으로 돌려면은 발이 돌아가야겠죠? 투. 그냥 보통 한시나 두시 방향을 밟으면 되고요. 댄스 스포츠에서는 좀 차이가 있는 게 이 각을 중요시하니까 정확히 앞을 밟고 휙 돌잖아요. 근데 살사는 이렇게 휙 돌지 않아요. 왜냐하면 살사는 movement가 전반적으로 natural을 지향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몸이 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몸이 돌아가는 쪽에 발을 갖다 놓는 거죠. 음, 다시 하면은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right turn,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제가 이제 one turn을 돈 것 같지만 실제로 one turn을 돈 게 아니고요. 반, 반턴씩 돌, 도는 거예요. 예, 제 시선을 보시면은 그걸 금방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예, 이런 식으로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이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돌면 되거든요. 확 돌면 안 돼요. 그럼 몸에 무리도 오고, 예, 밸런스를 못 잡게 되거든요. 편안하게 right turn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Left turn은 원. 이번에는 한시나 두시 방향에 놓지 않고 어차피 left turn을 할 거기 때문에 원, 투 그냥 앞에 놓으면 돼요. 편안하게 투, 쓰리, 파이브 그대 끝까지 보고 네, 그냥 이렇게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어, 네, 다시 편하게 보여드리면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예, 이렇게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basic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left turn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네, 여기까지고요. 네, 그럼 이번에 inside turn인데요. Inside turn은 어, 이 춤을 추실 때 남자분이 여자를 돌리는 패턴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턴이고요. 어, right turn, left turn은 제자리에서 하지만 inside turn은 살짝 방향이 자리가 이동이 돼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남자와 여자의 자리가 바뀌는 거예요. Inside turn 하면서. 그래서 약간의 거리감이 생기는 그런 턴이고요. 아, 앞으로 진행 방향이 약간 앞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여자분 입장에서는. Basic을 먼저 보여드리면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Inside turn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제가 촬영하면서 뒤통수가 보이게 되죠. 왜냐면 여자가 앞으로 나가면서 자기를 보낸 남자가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턴에서 결국은 이 남자를 보게 되는 거죠. 예, 남자는 지금 여자 입장이라고 한다면 이쪽 좌측에 있어요. 그래서 남자가 이쪽에서 저를 리드해서 턴을 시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칠, 예, 이렇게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인사이드 턴이고요. 자기 심장 쪽, 보통 심장이 이제 왼쪽에 있잖아요. 그쪽 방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거를 왼쪽으로 도는 걸 인사이드 턴이라고 하고요. 반대편, 오른쪽으로 도는 거를 아웃사이드 턴이라고 불러요. 그 의미는 어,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남자가 보통 저런 holding을 살짝 이쪽 왼쪽으로 하고 있거든요. holding을 왼쪽으로 살짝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 쪽으로 도는 걸 같이 남자와 여자가 holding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 남자 쪽으로 도는 것을 인사이드 턴이라고 부르고 남자를 벗어나서 바깥으로 도는 걸 아웃사이드 턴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웃사이드 턴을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게 preparation이에요. 바로 one basic부터 어깨가 돌아갔다가 바로 돌아요. 예, 바로. 예. 그래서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칠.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예, 똑같이 남자, 여기 있는 남자를 남자가 있다고 가정하면 여자 입장에서 아웃사이드 턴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어, 이게 social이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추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남자가 있다고 가정을 했지만 혼자 집에서 연습하실 때는 그냥 이 자체가 하나의 어, single shine처럼 혼자서 추는 춤처럼 되는 거죠. 예, 그럼 제가 이거를 이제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자 스텝으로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인사이드 턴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육, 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총 여섯 가지 스텝 다 했죠. Basic, side step, right turn, left turn, inside turn, outside turn. 네, 지금 총 여섯 가지를 했는데요. 사실은 이 스텝만 다 해도 제대로 잘하면 사실은 바에서 이제 살사 댄스를 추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어, 기본적인 거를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음악에 맞춰서 제가 잠깐 한번 춤을 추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제가 기본적인 스텝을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는 제가 처음 살사를 배우는 여자분을 모시고 간단하게 이 스텝을 가르쳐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간단하게 소셜을 한 곡 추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